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나니입니다. 저는 여기 지금 인천에 있는 윈드킹 본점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제 원래 제가 갖고 있는 차가 니로 하이브리드인데, 니로 하이브리드 방풍 작업을 하러 왔다가 사장님이랑 인연이 돼가지고 또 방음 작업도 하게 되고, 방음 작업도 하다 보니까 또 이것저것 하게 됐는데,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을 올렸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또 가져주시고 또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또 오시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이번에 차를 하나 더 구입을 하면서 사장님께서 이렇게 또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아마 이제 윈드킹부터 풀 방음 시공을 하러 왔어요. 저는 사실 시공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 확실히 특히 고속주행할 때 굉장히 조용합니다. 윈드킹만 사실 시공을 하시면은, 저는 원래는 그냥 처음에 방풍을 하고 나중에 결국 이제 그 휀다랑 카울까지 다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사실 윈드킹만 시행했을 때는 큰 방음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 바람이 들어온다든지 그런 부분은 굉장히 또 이제 고속 주행할 때 확실히 풍절음이 조용해지는 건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노면 소음이라든지 그런 거는 잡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때도 윈드킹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방음이랑 카울 방음을 같이 진행을 했는데, 만약에 방음이 목적이신 분들이라면은 아무래도 윈드킹만 하는 것보다는 풀 방음을 진행하시는 거를 일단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오늘도 윈드킹만 하는 게 아니고 카울이랑 휀다랑 다 같이 아마 풀 방음이 진행이 될 거예요. 얼마나 또 이제 많은 효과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 오랜만에 오니까 굉장히 많은 특허증을 받으셨네요. 그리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게 금액을 궁금해 하셨어요. 근데 이게 차량마다 약간씩 조금 다른데, 이게 승용차, 소형차는 16만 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대형 SUV 수입 자동차는 21만 원. 그리고 방음도 저는 이제 이렇게 휀다랑 오늘 본넷 카울 방음 다 같이 할 거거든요. 근데 이게 휀다 방음은 40, 그 다음 본넷 카울은 30, 이거 도어 방음은 30만 원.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기타 가격 등이 이렇게 있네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네네. 오늘 여기로 이렇게 좋은 곳으로 이사하셨어요.
유나이님 덕분이죠. <laughs> 방송 나가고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협찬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와!
아, 네. 그리고 사장님 오늘 그러면
네.
저희 차에 이제 들어갈 시공이 어떤 건지 정확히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오늘 들어갈 시공은 저희 주력 제품 윈드킹 프리미어 고무 몰딩이고요.
네네.
그 다음에 고속도로를 달릴 때 바퀴에서 나는 소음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소음을 줄여주는 휀다 하우스 방음하고, 이 차량이 디젤차다 보니까 정차 시 엔진음이 좀 커요.
네네. 네, 네.
그래서 본넷 카울 방음을 같이 해드릴 거예요.
아, 네네. 총 걸리는 시간은, 소요 시간은 대충.
대충 한 6시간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원래 지금 차 상태인데 보면은 이런 게 다 누워 있어요. 여기를 이제 꼼꼼하게 윈드킹으로 이제 채워줄 거예요. 제가 올 겨울에는 이 차로 차박을 할 예정이라서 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시공을 시작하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럽죠?
네.
예, 순정이랑 비교를 해보셔도
아, 이거 순정 고무랑?
비교해보셔도 저희 게 더 부드러울 거예요.
자세한 시공 영상은 제가 예전에 이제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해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윈드킹 이제 시공 다 끝난 거예요, 사장님?
네, 끝났고요. 여기 보시면 운전석 보호는 아래쪽 순정 몰딩이 여기 있어요.
네. 네네.
이 순정 몰딩이 여기 차체에 보이시죠?
이거? 네네.
이쪽에 문을 닫으면 이쪽에 이제 닿아서 이물질이랑 소리를 잡아주는데, 이 순정 몰딩이 균일하지 않기 때문에 빈틈이 많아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그 위로 저희 몰딩을 붙여서 하나 더 붙이는 거죠. 그럼 얘가 순정 몰딩보다 더 튀어나와 있죠.
네네.
네. 그래서 얘가 한 번 더 여기를 더 붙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물질, 그 다음에 실내 온도 유지, 바람 소리를 잡아주는 거죠.
네.
센터 쪽으로 하나, 두 개를 붙여드렸죠.
네.
이 몰딩은 1열하고 2열 사이에 틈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몰딩을 하나 더 붙여드렸는데 사람 귀가 어디 있나요? 이 운전석에 앉으면 사람 귀가 어느 쪽에 위치할까요?
네. 네.
딱 요 자리죠.
네네.
운전석 시트 있는데.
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바람 소리가 많이 들리기 때문에 한 번 더 보완을 해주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종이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또 한번 이렇게 종이를 끼워서 받고 난 다음에 빼면 그냥 쏙 빠졌어요.
네.
근데 작업 후에는 유나이는 한번 당겨 보시죠.
잘 안 돼요.
그죠?
네.
꽉 물려버렸죠?
네. 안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쪽도 한번 보실까요? 순정 몰딩 여기 있습니다. 저희 건 새로 달아드렸고요. 이쪽이 원래 제일 취약한데 한번 빼보시죠. 찢어질 정도죠, 거의?
찢어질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종이가 휘어 막 찢어질 정도로 돼버리죠.
네네.
이 정도로 빈틈을 다 막아드리기 때문에 바람 소리라든가 이물질이 들어올 공간이 없는 겁니다.
네.
이 앞을 한번 보시죠. 앞쪽도 달리면서 이쪽이 틈이 원래 벌어져 있는데 저희 윈드킹 프리미엄 몰딩이 안쪽에서 다 막아 들어가죠.
네.
그래서 종이 한 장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네. 그러네. 원래 여기 없었던 거죠?
네, 맞습니다.
음.
네, 리어 도어는 여기 보시면 몰딩이 순정 몰딩이 한 개, 두 개가 있죠.
네. 네. 네.
안쪽 몰딩은 계속 이어져서 한 바퀴 내려가죠, 이렇게.
네.
근데 위에 몰딩은 내려오다 끊겨버리죠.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저희 몰딩으로 한 번 더 이어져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음.
그럼 이중 몰딩이 되겠죠?
네네.
위에처럼. 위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더 달아드렸고요.
음.
옆에도 얇은 몰딩 하나 더 들어갔고요.
이거는 또 다른 몰딩이네요.
네, 맞습니다.
되게 얇게 들어갔네요. 음.
굵은 몰딩을 달면 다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얇은 몰딩이 들어가서 한 번 더 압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네.
네, 올뉴 쏘렌토 앞쪽 휀다 하우스 방음을 하기 위해서 휀다 커버를 탈착한 모습이에요.
네네. 네.
철판면이 그냥 그대로 드러나 있죠? 그리고 이 안쪽을 보시면 저희가 올림통이라 그러는데 바퀴가 돌아가면 이 안쪽에 빈 공간에 의해서 소리가 더 울려서 운전석으로 들어오거든요, 소음이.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쪽을 깨끗이 닦고 요 위에다가 방진 매트를 처리를 다 할 거예요.
네네.
붙이고 난 다음에 언더코팅지를 쏘고, 그 다음 휀다 커버에는 흡음재, 신슐레이터를 붙여서 방음을 마무리할 겁니다.
네.
네, 아까 철판면, 보이는 철판면을 저희가 자체에서 생산한 최고급 방진 매트로 최대한 붙여드렸고요. 이 안쪽 울림통 위에도 방지 매트를 다 붙여드렸어요. 위에까지.
네.
언더 코팅제를 도포를 할 겁니다.
네.
언더 코팅제를 도포하는 이유는 방지 매트 사이사이를 보시면 틈이 있죠. 이렇게 접합된 부위가 있는데 이 부위가 이제 시간이 지나고 물을 머금게 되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네.
그래서 언더 코팅제를 뿌려서 물이 침투 안 되게끔 코팅제 도포를 해드릴 거예요.
네.
최고급 언더 코팅제로 이렇게 한 번 더 도포를 해드렸어요.
네. 네.
도포된 이유는 방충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인데, 방진 매트가 수분에 의해서 이제 떨어지는 현상을 방지하고요.
네. 네.
염화칼슘이랑 이제 소금물 이런 데에 대한 오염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코팅제를 도포를 해드렸습니다.
네.
올뉴 쏘렌토 앞 휀다 커버에서 탈착한 휀다 커버 순정 커버고요.
네.
여기를 보시면 흡음재가 아무것도 없죠.
네.
순정 흡음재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얇은 플라스틱 한 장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제 주행을 하시면 고속도로 노면 소음이라든가 돌이 튀는 소리, 이런 소리가 직관적으로 들어오게 되겠죠.
네.
그래서 저희 흡음재 D2, D3 등급의 최고급 신슐레이터를 쓰고 있고요.
네.
제일 두껍습니다, 두께가.
이 정도.
네, 얘는 물에 젖어도 상관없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융착을 한 다음 조립을 해드릴 거예요.
네.
신슐레이터를 입힌 흡음재죠.
네.
흡음재 작업을 한 앞 휀다 하우스 커버고요. 전체적으로 융착을 해서 안 떨어지고 소리 흡음을 잘 해줄 겁니다. 움직이는 곳이죠. 이 부분이 카울이라는 곳인데, 엔진음이 이제 달달달 거리면 진동이랑 요 이제 엔진 격벽이라 그래요.
네네. 네. 네.
이쪽 부위가. 엔진 격벽은 엔진과 대시보드, 그 운전자가 타는 곳이죠.
네네.
그 사이를 막아주는 이제 공간인데,
네.
이 카울을 드러내게 되면 철판으로 해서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그 철판을 방진 매트와 이제 언더 코팅제로 방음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
네네.
그러면 엔진음이 많이 줄겠죠.
음.
본넷은 이쪽 커버를 덜어내고 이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방진 매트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
네.
카울하고 본닛 방진 매트 작업이 끝났고요.
네. 네.
이제 엔진음이 이 카울 부위를 지나서 올라오는 거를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카울 부위는 물이 지나가는 곳이에요. 여기 배수로가 보이시죠?
네네. 네네.
배수로로 빠져서 휀다 쪽으로 빠지는 구조인데 물길이 흐르기 때문에 반드시 온도 코팅제를 뿌려서 방지 매트를 보호해 줘야 됩니다.
네.
네. 자, 본닛 부분 방지 매트를 다 붙이고 난 다음에 이 순정 커버에는 이렇게 D3 규격의 최고급 규격의 Thinsulator를 다시 한번 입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소리를 흡음하고 진동이랑 차단을 시켜 놓는 방음이 끝났어요.
이것만 하면 이제 마무리네요.
그렇죠.
네, 짠! 드디어 마무리가 다 되었습니다.
이쪽 됐고.
꼼꼼하게 확인. 네, 드디어 다 끝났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잘해주신다고. <laughs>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품질 보증서 받았어요. 1년 동안 AS 해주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느덧 시공하다 보니까 밤이 깊었어요. 오늘 노을이 엄청 예뻐요. 저기 빨갛게 물든 거 보이시죠? 근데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지금 대략 한 30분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근데 지금 여기 확실히 아스팔트 노면에서는 굉장히 정말 많이 줄었어요. 이게 체감이 느껴질 정도로 줄었고, 제가 느끼기로는 약간 그 덜덜거리는 엔진 소음 같은 경우도 조금 줄었고, 차 안에서 약간 대화하기 힘들 때도 있었거든요.
약 2km 앞 의정부 IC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이렇게 고속도로 터널 같은 데 들어가면은 그런 것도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30분 주행만으로는 제가 이렇다 저렇다 뭐 후기를 하기는 조금 그렇고, 또 혹시나 이렇게 시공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렇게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또 좀 더 주행을 해보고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
약 300m 앞 100km 고저변 도로교통 단속 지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약 1km 앞 직진 방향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